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보고드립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대기 중.
시작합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공격 대응으로.
내가 한가해 훌륭한 결정.
과저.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대기 중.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수송 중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응으로.
업그레이드 완료.
아주 잘 들립니다.
라저. 대기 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안전띠 꽝 매라고 친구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안전띠 채우세요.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공격 대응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본부 지시 바랍니다.
벡터 계산 완료. 벡터 계산 완료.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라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벡터 계산 완료.